그쵸. 점점 이 한방 다이어트라는 부분에 대해서 빠져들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자, 이쯤에서 더욱더 이 열기를 뜨겁게 해주실 분들이 계시죠.
네. 신나는 시간입니다. 네.
그쵸. 자, 비트박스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바로. 네.
자, 멋진 비트박스 공연팀 레볼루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주세요.
네, 힘찬 박수 나오시죠.
예, 반갑습니다. 저희는 비트박스 팀 더 레볼루션입니다. 저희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것은 멋진 비트박스 공연인데요. 저희가 비트박스 할 때 재밌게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멋진 비트박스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비트박스, 비트박스 제이컵.
오케이, 컵. 오케이. 감사합니다. KO.
예, 감사합니다.
뿌뿌뿌뿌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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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레볼루션 팀.
<laughs> 네, 먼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와, 네. 네.
예, 반갑습니다. 저는 더 레볼루션의 팀 KO라고 하고요. 나이는 22살입니다.
아, 네.
케이요, 네.
예, 저는 비트박스 제이컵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네.
예, 저도 나이는 22살입니다.
22,
와,
예.
예, 예.
22살에 정말 젊은 두 청년이 멋진 공연을 보여줬어요.
예, 예.
네, 네.
네, 방청객 여러분들이 막 난리 났어요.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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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정말 신이 나셨는데 레볼루션 어떤 팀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건가요?
네. 이게 레볼루션이?
네. 어떤 뜻을 가지고 있나요?
네.
네.
아, 레볼루션의 영어 단어 뜻은 혁명이라는 뜻이고요.
네, 그렇죠.
혁명.
예, 말 그대로 저희 비트박스의 혁명을.
일으키겠다.
예, 그렇습니다.
젊은 22살 우리 청년들이 비트박스계 혁명을 일으키겠다.
와. 뒤집어요! <laughs>
와, 되게 멋있습니다. 네. 근데 비트박스란 흔히들 그냥 이렇게 푹푹 이거의 비트박스라고 알고 있는데 어떤 뜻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비트박스는 뭔가요? 네.
아, 비트박스란 이제 가난한 흑인들이 악기를 이제 다루고 싶어요.
네. 예.
악기를 다루고 싶은데 가난하니까 돈이 없어요. 이제 돈이 없다 보니까 이 악기를 어떻게 할까 하고 싶은데 그래서 생각한 게 입으로 드럼 소리를 내는 거예요.
네.
그게 가장 비트박스의 시초가 되었어요.
되게 슬픈 이야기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처음은 좀 슬퍼요.
<laughs>
저는 자장면이 먹고 싶은데 못 먹어서 라면 자장면을 먹은 적 그렇게.
네. <laughs> 뭐예요, 그게?
아, 아무튼 그 시초가 진짜 악기의 소리를 입으로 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네. 듣고 보니까 정말 악기 소리였네요, 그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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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면 저희도 한번 비트박스를 한번 재밌게 쉽게 좀 배워봤으면 좋겠는데 어떤 걸 배워볼 수 있을까요?
네.
말씀드렸다시피 드럼이 가장 기본이 되고요.
드럼, 네.
네.
드럼에서 발로 밟는 킥이 있어요.
네.
킥. 그리고 맨 왼쪽에 하이햇.
하이. 서희 씨 잘하는데?
어.
아.
<laughs> 네네네.
이거 왜 이렇게 침이 나요?
그리고
네네.
네.
그리고
<laughs> 네, 또.
cymbals 옆에 작은 북 스네어라고 있어요.
작은 북, 스네어. 아, 이거 얼굴을 좀 가려야 되겠네요. 네.
네.
이게 안 가리면 이렇게 되니까. 아, 그래서 비트박스 하시는 분들이 얼굴 가리는 거예요.
그쵸.
네, 그렇습니다.
안 가리면 이렇게 되니까. 그렇죠.
안에서는 막 홍순할 거 아니에요.
그럼요, 그럼요. 예, 이거 노폐물도 좀 <laughs> 막아주고.
그쵸? <laughs> 또 뭐가 있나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뭐 세 가지 이렇게 배워봤는데
네.
예.
예.
요거 가지고도 이게 비트가 되나요?
세 가지가 가장 기본 이제 기술들이고요.
기본.
네.
이거를 사용해서 기본 비트를 하면은
네.
네, 이런 식으로.
오.
와.
그냥 그 세 가지인데.
네.
네.
그 서희 씨 한번 해보세요. 서희 씨.
<laughs> 저 꼭 도전!
도전! 서희 씨 도전. 네.
<laughs>
<laughs> 콧방귀를 그냥 끼시네요.
태호 씨 해봐요, 태호 씨.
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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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쩐지 약간 흑인 스타일이었어요.
네. <laughs> 가난해요, 가난해, 가난해요.
<laughs> 그쪽 느낌이 좀 났어요.
네. 올해 34, <laughs> 여긴 22.
네. 네.
괜히 얘기했네, 나이. 네, 알겠습니다.
네. 무덤을 파시네요.
아무튼, 네.
네.
이게 좀 재밌네요.
네.
근데 우리 같이 할 수도 있는 건가요? 우리 아카펠라처럼 이렇게
네.
네.
같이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우리 하나씩
그러면은
네.
악기를 담당.
아까 가르쳐드렸던 하이햇 이걸 하시고요.
네.
아까 킥. 네.
이렇게 할까요?
네.
네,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어떻게?
해볼까요?
네.
시작.
서희 씨, 잠깐만.
이거 아니에요?
<laughs> 여기가 시작을 하죠, 우리는.
네.
네네.
쏘리. 네, 죄송해요.
우리는 계속 한번 해볼까요?
네.
Right, good.
오, 예, 예.
네. <laughs>
뭐 같아요. 네.
이거 어지럽지 않아요?
오.
네네네네.
되게 어지러워요. 네.
어지럽고 <laughs> 모습이 흉하네요.
<laughs> 지금 채팅창에 비트박스 하면 입술 간지럽지 않아요?
<laughs> 여기, 네.
라는 질문 주셨는데요. 간지럽지 않으신가요?
처음 이제
네.
네.
하면은 좀 간지럽기도 하고 그런데요.
네네.
자꾸 하다 보면 입술에 이제 익고 익숙해져서요. 간지럽진 않아요.
근데 저처럼, 저도 개인적으로 궁금한데, 저처럼 입술이 두꺼운 사람은 <laughs>
두꺼운 사람이 오히려 더 유리합니다.
아, 좋아요?
예, 맞아요. 네, 훨씬 더 유리합니다.
오!
그래요.
어쩐지 좀 그쪽하고 어울려요.
예.
예.
예, 예, 예.
네.
그렇죠. 네.
네, 직접 해보니까 정말 재밌는 것 같고 쉽게 누구든지 따라할 수 있는 그런 공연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계속해서 이 열기를 이어가면서 또 멋진 곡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네네. 그렇죠. 네.
예.
예, 저희가 이번에는 같이 준비한
네,
네.
합동 퍼포먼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멋진 공연.
멋있는 비트박스 우리 레볼루션의 앵콜 공연 보겠습니다.
예.
네.
네.
I love you and I need you. Nelly, I love you. I do need you no matter what I do. All I think about is you. Even when I'm with my boo, you know I'm crazy over you. No matter what I do, all I think about is you. Even when I'm with my boo, you know I'm crazy over you.
Yeah, Justin Timberlake, Sexy Back. Yeah. 1, 2, 3.
I'm bringing
Sexy back. Yeah. Them other boys don't know how to act. I think you're special what's behind your back. Yeah. So turn around and I pick up the slack. Take it to the bridge. 마지막으로 준비한 더 레볼루션의 비트박스 서태지와 아이들의 환상 속의 그대.
예, 감사합니다. 더 레볼루션이었습니다.
와우, 예, 예, 예.
네,
예, 예, 아, 예, 아, 예. 아, 정말 멋있었어요, 우리 레볼루션 팀.
그쵸? Yeah!
네. 예, 우리 방송에 또 힘이 났어요.
Yeah! 네. 그렇죠. 오늘 방송에 여러분들이 그 어느 때보다도 정말 활기찬 그런 느낌이셨는데 선생님 어떻게 해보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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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도 언젠가 한번 배워보고 싶네요.
아니, 언니 보셨으니까 한번 해보시겠어요?
<laughs> 어,
아니, 뒤에서 이렇게 리듬을 타시더라고요.
네, 그죠? 타실 줄 아시더라고요.
네, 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근데 저 비트박스 하시는 분들이 아까 제가 입술 얘기했는데 비트박스 잘하려면 이게 얼굴 근육도 잘 움직이고 그래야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쵸.
그렇게 맞는 침도 있나요?
네. 언젠가 한번 놔드리겠습니다.
아, 예. 그럼 이렇게 그럼요.
정말 한 방으로 안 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한 방이면 다 된다니까요.
<laughs>
한 방에 그냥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괜찮네요.
네.
자, 이제는 뭐 선생님께 이전에 이제 이론적으로 이제 한방 다이어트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이제 직접적으로 이 자리에서 선생님께서 보여주실 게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어떤 거죠?
아까 잠깐도 나왔듯이 간비약선, 즉 매선요법인데요.
네.
손요법.
네.
매선이 뭔가요?
매선이라는 것 자체는 이제 매입할 때 매자와 약실 선자를 써서 약실을 몸 안에 넣는다라는 뜻이거든요.
아, 약실을 몸 안에 넣으면 어떤 효과가 있는 거죠?
예. 예, 아무래도 우선 몸에서 녹는 거니까 너무
네.
네.
걱정하지 마시고요. 한 줌 정도의 살을 약간 타이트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는 코르셋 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코르셋. 이게 당겨주면 이렇게 이만한 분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저 정말 궁금한 게 코르셋 입으면은 뭐 집에서
네.
네.
저희가 뭐 입는 그런 것들만 하더라도 굉장히 답답한 느낌이 드는데 이걸 실로 했을 때는 답답함이 없을까요?
네. 그죠. 네. 그렇죠. 오히려 코르셋을 하게 되면 소화장애라든가 오히려 막 약간 답답한 느낌이 나는데요.
맞아요.
약실 같은 경우는 몸 안에 그냥 박아놓으니까 기혈순환에도 오히려 도움이 돼서 셀룰라이트 정리도 잘 되고 라인 정리도 잘 됩니다.
네.
활동하는 데도 편하고.
네, 일상생활에도 전혀 문제가
굉장히
네네네.
없고요.
신기해요. 저는 정말 이런 게 있는지 몰랐는데
네네.
네.
직접 빨리 한번 배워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네네네네.
네.
오늘 이 시간을 위해서 저희 LG 스튜디오 이 사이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 그중에 저희가 최유민님을 한번 모셔서 직접 시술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네. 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Life's good. Live is life.